광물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아, 예. 마음대로 하세요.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아주 아주 고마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뭔 일 계속하세요. 예, 예. 에이, 깜짝이야. 예. 아이씨고.
테란이 적이라고. 빨리 끝내버리자.
전기투와 배치 준비 완료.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라켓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아이씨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나빠지를 받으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속 건물 완성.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라자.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일이죠? 갑니다. 예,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 예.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아모니 근처에 있는 젤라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적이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두말할 필요도 없지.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왕복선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깔끔하지, 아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무슨 일이죠?
연구 완료.
시키면 해야죠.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계속하세요. 예, 예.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안 되겠는데요.
연료 채웠습니다.
막혔어요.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키면 해야죠.
뭐라고요? 뭘 날려버릴까? 듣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키면 해야죠. 예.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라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급 배달 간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딱 맞췄군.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봐, 다들 잘했어.
깜짝이야.
집중광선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뭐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네, 굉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 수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잘 못 들었습니다.
뭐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가자. 예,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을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뭘 날려버릴까요?
네. 뭔 일 있어요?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예, 예, 대장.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시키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하기를 보낼 꽤 그게 마음에 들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잘했다. 깔끔하게 지켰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좋았어. 바로 이거야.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네네. 시키면 해야죠. 뭔 일 있어요?
자, 다들 들었지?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아이씨고.
뭐라고요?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안 되겠는데요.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준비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